예, 오늘 2023년 6월 25일입니다. 일요일인데요. 1950년 6월 25일도 일요일이었습니다. 아마 그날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아, 동족상전의 비극, 예, 연천인데요. 아, 마지막에 이제 타이어 조립입니다. 타이어 조립. 타이어 조립인데, 리프트가 없으면 타이어 끼기가 힘들죠. 이 유압 자키도 들어가지도 않고요. 낮아서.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예, 배나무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예, 체인블록으로 그냥 당겨 버리세요. 예, 체인블록으로 당겨 버리면, 예, 들리죠. 예, 체인블록으로 당겼습니다. 예, 체인블록으로 당겨서, 예, 타이어 조립하고, 예, 타이어 조립하고, 예, 체인블록, 예, 풀어버리면 끝이죠. 예, 그래서 타이어 교환할 때 체인블록 이렇게 기묘하게 쓰세요. 지게차 위에 캐노피 걸어서 당겨버리면은 바로 바퀴 들려버립니다. 예, 감사합니다.